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보팅 시간 일곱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도 일곱 번째네요, 벌써. 네, 일곱 번째 시간이 왔는데 일곱 번째 시간에는 strobing을 해볼 거예요. Strobing 좀 많이 생소하시죠? Strobing. 과연 뭘까요? Strobing? 네, strobing이 strobe란 조명의 이름입니다. 여러분들 그 아이돌 퍼포먼스 TV로 많이 보셨죠? 아니면 뭐 실제 뭐 공연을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거기 무대 조명 이렇게 보면은 위에 보면은 조명 이렇게 막 깜빡깜빡깜빡 거리는 조명 있죠. 막 깜빡깜빡 거리는 거. 그게 바로 strobe 조명입니다. 이 깜빡깜빡깜빡깜빡깜빡 거리는 조명 밑에서 저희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어떻게 보일까요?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그쵸? 네, 요게 이제 strobing이라고 합니다. 아니면은 여러분 앞에 dime stop 배웠잖아요. Dime stop을 1, 2, 3, 4, 5, 6, 7, 8이 아니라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나눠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1, 2, 3, 4, 5, 6, 7, 8이 아니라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and 8 이런 식으로 끊어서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trobing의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strobing으로 이제 갈 건데, 처음 여기 시작점 그리고 끝점, 이 처음과 끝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중간이 필요 없어요. 중간이 다 이런 중간이 움직이는 모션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처음과 끝만 딱 보여주시면 돼요. 처음, 끝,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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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런 식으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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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네, 중간 모션을 보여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네. 요거 한번 AI 로봇이 간단하게 strobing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은 이 strobing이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굉장히 날카롭고 빠르게 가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One, one 이렇게 가면 안 돼요. One, 네, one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빨리 최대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최대한 빠르게 가야 됩니다. 한 번에. 그래서 이게 one 이렇게 아니라 one, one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One. 그쵸? 어때요 여러분? 엄청 빨리 갔죠? 네. 여기 이 동작이랑 이 동작, 이 동작이랑 이 동작만 딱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막 여기 이 모션, 이 움직이는 이 모션, 이 중간 모션을 보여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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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때요 여러분? 조명 아래에서 깜빡깜빡 끊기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요것도 strobing도 개인적으로 저는 이 strobing 느낌을 좋아합니다. 네, 저희가 굉장히 자주 쓰는 스킬이기도 하고요. 자, 이거 한번 AI 로봇이 이 strobing을 roboting stance에서 이 strobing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준비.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4, 5, 6, 7, 8. 어때요 여러분? 신기하죠? 로봇가 막 끊기는 것처럼 막 보이죠? 네, 이런 게 이제 strobing이라고 많이 합니다. 아니면은 이 roboting에서만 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모션에 strobing이 가능하죠, 사실. 한 AI 로봇이 그 모션, 일상생활에 가능한 모션을 strobing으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좋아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럼 어때요? 지금 AI 로봇이 <laughs> 제자리로 AI 로봇이 자, 표정까지 strobing을 했어요. 표정까지. 이 디테일이거든요. 근데 strobing 할 때도 뭔가 이렇게 움직일 때 모션을 할 때 표정까지 해주시면, 디테일하게 움직여주시면 아주 높은 퀄리티의 strobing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이제 저희가 이 strobing으로 간단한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